자, 다음으로 <clears throat> 극곡선의 호의 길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이전 절에서 살펴본 것 같이 매개 변수 방정식의 호의 길이가 기억나시죠? 매개 변수 방정식이 어떻게 됐냐면, 예를 들어 어, y는 y는 f of t고 음, x는 g of t라고 한다면 t라고 한다면 어, 지금 t가 a에서 예를 들어 b까지에 갈 때 이 매개 변수 곡선의 길이는 이렇게 표현이 됐죠. Dt분의 dx의 제곱 dt분의 dy의 제곱 dt 이렇게 표시가 됐죠. 또는 이제 y는 ft니까 루트 f prime t에 대한 미분의 제곱 또 t에 대한 미분의 제곱의 dt 이렇게도 표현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는 극곡선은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세타가 매개변수인 매개변수 어, 방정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t 대신에 세타만 바꿔놓으면 이런 표현은 당연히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세타가 세타가 a에서 b까지일 때 극곡선의 길이를 구하라 한다면 그냥 t 대신에 세타를 바꿔서 넣으면 됩니다. d세타분의 dx 제곱 d세타분의 dy의 제곱의 d세타 자연스럽게 되죠. 자, 그러면 요까지는 이제 알겠는데 그럼 또 이것은 뭐냐? 오른쪽 요 부분을 한번 유도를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알고 있는 극곡선에서 자, x와 x, y와 r, 세타의 관계가 이렇게 됐죠. X는 r 코사인 세타고 그리고 y는 r 사인 세타였죠. 그죠? 그런데 만약에 어 지금 곡 주어진 곡선이 주어진 곡선이 어 r은 f of 세타라고 주어졌다고 해보겠습니다. 주어진 곡선이 r은 f of 세타라는 극곡선이 주어졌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x라는 것은 r 대신에 f of 세타 코사인 세타 표현되고 y는 f of 세타 사인 세타 라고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 루트 안에 있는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 이 x와 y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미분하면 자, d d 세타분의 요거 r을 먼저 f of 세타라고 해도 되지만 좀 편하게 드알이라고 하고 코사인 세타 그리고 어, 더하기인데 이제 코사인 세타를 미분하면 음수가 되니까 r을 곱하고 코사인 세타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그리고 y도 세타에 대해서 미분해 보겠습니다. x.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타에 대해서 r을 먼저 미분하고 사인을 곱하고 더하기 r을 곱하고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것을 잘 관찰해 보면 어, 요거랑 요거랑 제곱을 해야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제곱을, 해보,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d세타의 dx를 제곱한 거와 d세타의 dy를 제곱한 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자. 우선 어, 요 부분을 먼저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d세타분의 dr의 제곱과 코사인 제곱 세타가 있고 더하기 r제곱 사인 제곱 세타가 됐고, 그리고 두 배의 자, d세타분의 dr 코사인 세타의 r 곱하기 사인 세타가 이제 요만큼이 됐고요. 더하기 요 뒷부분 여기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 이게 d가 빠졌네요. d세타분의 dr의 제곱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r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두 배의 요거 요거죠. 두 배의 d세타분의 dr 사인 세타의 r 곱하기 코사인 세타. 자, 여기 잘 관찰해 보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똑같습니다. 이제 삭제가 되고요. 그리고 그리고 어 d 세타분의 dr의 제곱으로 묶으면 코사인 제곱과 사인 제곱 있죠. 일입니다. 더하기 이제 r제곱, r제곱으로 묶으면 역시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일이죠. 따라서 요만큼이 이제 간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루트 안에 있는 부분이 원래는 매개변수 방정식의 곡선의 또는 호의 길이 를 이렇게 표현을 했으나 이제 루트 안에 있는 걸 알아버렸죠. 루트 안에 있는 걸 알아버렸어. 요 대신에 요걸 집어넣으면 됩니다. r제곱에 d세타분의 디알의 제곱에 d세타. 이러면 예, 극곡선의 길이를 알 수 있습니다. 언제? 세타가 a부터 b까지 변할 때의 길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예제 사 번에서 극곡선의 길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예제 사 번은 어, 심장형이네요. R은 일 더하기 사인 세타라는 심장형이고, 자, 우선 음, 좀 전에 이제 우리가 정, 유도한 것처럼 극곡선의 길이는 d세타분의 디알의 제곱의 d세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자, 그러면 일단은 이걸 구하기 위해서 d세타분의 디알을 한번 구해보죠. 여기 r이 있으니까 우변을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가 나오죠. 자, 이게 제곱을 하면 이렇게 되고요. 따라서 따라서 지금 여기 심장형 한 바퀴는 여기서 이제 세타가 영으로 시작해서 쭉 이렇게 이 파이 이렇게 도는 거죠. 그래서 영에서 이 파이까지 루트 r제곱은 r은 요거니까 요만큼을 제곱해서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r제곱은 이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가 r제곱이고 더하기 어, d, dr d세타의 제곱, 요거 제곱이죠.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d세타 이렇게 된 거죠. 요건 놔두고요. 자, 영부터 이 파이까지 여기도 일이고 일이 있네요. 그러면 이로 묶으면 일 더하기 사인 세타 d세타. 네, 여기에서 분모 분자에 음, 루트 이 빼기 이 사인 세타를 곱해 보겠습니다. 루트, 그러면 분자는 어, 사 빼기 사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여기 영부터 이 파이까지 루트 이 빼기 이 사인 세타고 분자는 이는 나오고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절대값 코사인 세타 이런 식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 부호를 알아야 되니까 우선 세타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까지 변할 때, 자, 코사인 세타 <clears throat> 코사인 세타는 일, 영, 마이너스 일, 영, 일로 변하고, 그리고 어, 이 빼기 이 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죠? 요거를 t로 치환을 할 건데 요게 어떻게 되냐면 어, 세타가 영일 때 이고 이분의 파일 때 영이고 파일 때 이고 그리고 이분의 삼 파일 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가 되고 또 이 파이일 때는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t로 치환해 보죠. t로 치환하면 음, 코사인이 지금 영에서 이 파이까지는 양수죠. 그러니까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는 이분의 파이까지는 루트 이 빼기 아예 t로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T로 치환하면 지금 D, 디티는 디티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d세타가 됐죠. 자, 그러면 어, 한 번 더 써보죠. 뭐. 요 사이에는 이 코사인 세타 양수로 나오고 루트 이 빼기 이 사인 세타 더하기 이분의 파이부터 어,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는 까지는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로 나오죠. d세타 루트 이 빼기 이 사인 세타 그리고 이분의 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는, 자, 여기까지는 좀 이렇게 나누죠. 다시 코사인이 양수로 이렇게 나오죠. d세타. 자, 요거를 다시 한번 t로 치환하면 어, 세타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일 때까지는 t가 이에서 영까지 변하고 루트 안을 t로 치환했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dt니까 마이너스 dt 더하기 영부터 어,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죠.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 사고 그 다음에 루트 t분의 dt가 되겠네요. 그리고 음, 더하기 사부터 이까지, 자, 이분의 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사부터 이까지 어, 루트 t분의 일, 어, 지금은 어, 이게 마이너스가 붙어 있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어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은 마이너스 아니죠. 마이너스가 원래 붙어 있으니까 이게 플러스가 된 게 맞고, 여기는 이 코사인 세타, 이 코사인 세타니까 마이너스 dt 이렇게 된 게 맞네요. 자, 그러면 적분을 하면 이 루트 t가 되고 이 영 마이너스 이 루트 t가 되죠. 더하기 이 루트 t의 영, 사 마이너스 이 루트 t의 사, 이가 되네요. 자, 그러면 요걸 하나하나 대입해 보면은 이 루트 이가 되고 맨 앞에 거는, 그리고 어, 사를 대입하면 이 사가 되고, 그리고 어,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플러스 사를 대입하면 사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결국 여기 심장형에, 심장형에 한 바퀴 뺑 돌아서 이 빨간색의 길이는 어, 정확하게 팔이 됩니다.